안녕하세요, 디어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60분 recovery run 하고 이따가는 덤벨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채널에 또 많이 찾아주시는 분들께서 러닝화 덕후분들이 많으시죠. 제 리뷰를 통해서 유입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가 후속 리뷰를 하는 경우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신었던 신발 두 종에 대해서 후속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디제로 SL과 노바블라스트4에 관해서 제가 신었던 이후의 느낌에 대해서 한번 짧게 말씀을 드리고 훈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식스의 노바블라스트4입니다. 전작인 노바블라스트 3가 정말 잘 나온 만큼 많은 기대를 받았었죠. 저도 기대를 하고 구매를 했고 지금 86km를 주행한 상황인데, 야, 정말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는 신발입니다. 뭐 하나 엄청난 특장점, 아, 이거 이 부분 장난 아닌데 라고 느껴지는 것보다는 어디 하나 뭐 불편한 거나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네 라는 인상이 특히 강했습니다. 착용감 편합니다. cushioning 좋습니다. 반발력 충분합니다. 롤링 잘 됩니다. 안정성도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하나 부족함이 없는 전천후 신발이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대신 굳이 굳이 단점을 찾아내라고 한다면 장거리로 넘어갈 때 한 이제 9km에서 10km쯤 넘어가는 순간부터 cushioning이 좀 더 딱딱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딱 생깁니다. 원래 베이스가 조금 푹신푹신한 게 베이스다 보니까요. 그래서 그 단단해지는 느낌의 갭 차이가 조금 큰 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하프 정도까지는 신을만 하지만 그 이상은 신기는 힘들 법한 그런 신발로 느껴졌습니다. 자, 그리고 아디다스 아디제로 SL입니다. 아디제로 라인에서 가장 이제 보급형 모델로 나온 모델인데 그에 맞지 않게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노바블라스트 4만큼 엄청나게 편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들지만 저는 무엇보다 발과 일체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 발과 뭔가 하나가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내가 디디려고 하는 대로 디뎌지고 움직이려 하는 만큼 움직여지는 그런 느낌이 강한데, 노바블라스트 4보다는 이제 쿠션이 푹신푹신한 느낌은 아니지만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으로 장거리에서도 그 느낌이 유지가 되는 게, 오히려 장거리로 넘어갈 때 저는 노바블라스트 4가 더 편할 줄 알았는데 이 친구가 장거리에서는 조금 더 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갭 차이가 없다는 게 가장 컸죠. 얘는 어차피 그렇게 푹신하지 않으니까 계속 쫀득한 느낌으로 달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었어요. 두 신발 다 데일리 트레이닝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좋은 신발이었습니다. 어떤 신발이 더 좋다라기보다는 그 각각에 맞는 개성에 따라서 골라 신는 재미로 저는 신고 있어요. 대신 웬만하면은 로테이션을 좀 시켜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러닝화 같은 경우에 이 cushioning이 한 신발로 계속 계속 매일매일 신으면은 그 쿠션의 회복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수명이 더 짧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각 신발을 신은 후에 휴식 시간을 좀 제가 챙겨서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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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이렇게 연달아서 바꿔서 신고 있고 그때에 맞춰서 맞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 신발 다 만족하고요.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 외에 크게 느끼는 건 없습니다. 요즘 러닝화 기술이 정말 발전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10만원 초중반 선의 신발들이 이렇게 좋은 기능성과 착화감을 제공을 해준다는 게 이제 굳이 무조건 2, 30만원짜리 비싼 신발을 신어야 된다라는 강박감을 더더욱 덜해주는 그런 요소로 느껴졌습니다. 오늘은 아디제로 SL을 신을 거예요. 그리고 겨울철 러닝할 때 수분크림 웬만하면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립밤도 그렇고요. 너무 건조한 환경에서 오래되면은 피부가 상하잖아요. 조금 더 욕심 있는 분들은 선크림도 겨울이라고 자외선 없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오히려 자외선 지수가 더 높은 경우도 많다고 하니까 피부도 신경 <laughs> 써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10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야, 오늘 날씨 좋습니다. 영상 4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야, 이 정도만 돼도 정말 뛰기 수월한데 말이죠. 진짜 영하 한 5도 밑으로 내려갔을 때, 야, 그때는 진짜 우선 러닝 훈련적인 목적은 포기하고 뛰는 느낌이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기분 좋은 날씨에 기분 좋은 페이스로 뛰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나 뭐라는 거야? <laughs> 자, 지금 20분 달렸고요. 마침 제가 플로깅 할 때 쓰레기밭이라고 했던 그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확실히 제가 주워서인지 쓰레기가 줄어들긴 했는데 안타깝게도 아직도 굉장히 많은 쓰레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타가 조금 오는데 거꾸로 오기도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 없애버리리. 자, 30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심박을 최대한 신경 쓰면서 달리고 있어서 140 후반에서 150 초반이 나오도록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확실히 러닝이란 훈련은 어떻게 보면 정말 이 지면을 박차고 달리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스포츠지만 그 훈련 방식은 생각보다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인터벌도 좀 해야 되는데 겨울에는 인터벌은 좀 자제하라고들 하시죠. 왜냐하면 부상 위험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자, 40분 달리고 있습니다. 야, 오늘 왠지 강아지 산책시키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확실히 반려동물 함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습니다. 지금 눈앞에도 있네요. 자, 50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어느덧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요. 근데 오늘은 뛰는데 배가 많이 고프네요. <laughs> 요즘 나름대로 열심히 하긴 했습니다, 제가. <laughs> 끝나고 맛있는 걸 먹어야겠어요. 자, 60분 달렸고 11.42km 달렸다고 합니다. 사실 리커버리 런 한다고 맨 처음에 말했던 것 같은데 리커버리는 안 됐고 훈련이 됐습니다. <laughs> 리커버리 할 거면은 한 5분 후반 페이스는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을 좀 더 줄이고.